쌤티비가 드리는 선물, 모든 국민이 건강한 삶을 위해 우린 오늘도 도전합니다. 노완우 목사의 자강자임, 내 건강 내 몸 내 힘으로 지킨다. 오늘도 노완우 목사님, 우리 박하슬 배우와 함께 참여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제 그 노완우 목사님과 계속해서 이제 부위 부위별로 어, 문제가 있는 부분들을 진단하고 그리고 치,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어, 이야기들을 쭉 나누고 있는데 아, 반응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가 들썩거리는 느낌인데 아, 왜, 왜 그러냐면 이 사실은 조금만 아파도 마음에 불안함이 있었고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어려운데 어, 우리 쌤티비를 통해서 어, 방송되는 이 내용을 보고 스스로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와. 어, 너무 뜨거워요. 음. 네. 음. 맞아요. <laughs> 어, 정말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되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란 분들이 이제 여기저기 이제 반응이 있어요.
<laughs> 네.
자, 오늘은 진짜 말 못할 고민이에요. 그리고 누구에게도 이야기하기가 부끄러워요.
음. 음.
어, 공황장애, 그리고 불면증.
음. 아.
제 친구 목사님은 공황장애가 워낙 심해서 또 고소공포증 같은, 같은 게 같이 있어가지고 비행기를 탔다가 비행기가 회항된 적이 있어요.
음. 네. 네. <gasps> 어머.
그 사모님 때문에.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분을 만나서 해결했어요.
정말요?
예.
와. <laughs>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어쩌면 마음의 병일 수도 있고 또 몸이 틀어져 생긴 병일 수도 있는 공황장애와 또 어, 고소공포증 그리고 불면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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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노 목사님 시원하게.
예. <laughs> 이제 처음부터 제가 끊임없이 얘기하지만 몸이 바로 되어 있는 사람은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해요.
네. 네. 음. 아, 함께.
음,
결국 마음이 에, 힘들어서 갖가지 병이 오는 것도 몸이 틀어지니까 힘이 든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몸을 바로 세워서 마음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마음으로 가서 몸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마음은 보이지 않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우리 육체는 보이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보이죠.
공황장애가 정확한 그 의미가 뭐예요?
그 공포예요.
공황장애가.
공황장애는 신경 전달 물질이 막혀 있기 때문에
음.
어.
음.
균형이 깨져버린 거예요.
아.
결국은.
오.
그러니까 다시 기초로 들어간다면 또 이렇게 고관절이 틀어져서 몸이 틀어져서 왔다고 볼 수 있죠, 저는요.
음.
음.
근데 이거는 뭐냐면 전부 다 뭐 뇌나 이런 쪽으로 보니까 이건 뭐 불치병으로 그냥 치부해져 버리고 약으로 현상만 유지하고 살아가는데
음.
음.
그게 언제까지 그거를 유지할 수 있겠냐는
음.
그렇죠.
거죠.
어.
제가 이제 목회하면서 보니까는 저희 교인들 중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교정을 해가지고 치유해서 지금 참 건강하게 뭐
음.
아.
아주 어려움 없이 살아가고 뭐 이제 뭐 불안한 거예요.
이 공황장애가 이제 불안한 거죠, 쉽게 말하면. 예.
그냥 잠도 못 자는 거예요. 막 그래서 막 문만 열어도 그냥 막 겁이 막 문제가
아.
뭐가 차, 찾아 들어온 것 같고.
막 뭐가 찾아 들어오는 것 같고 막 누가 혼자 있는 것도 못 견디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진짜 이거 한마디로 정신적인 이상이 오고 막 갖가지 어려움이 오니까 삶에 행복이
아.
삶의 질이 다 무너지는 거지 뭐.
없어요. 질이 없어요.
약간 심신미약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뭐 다 그냥 곁들여져 있어요, 그냥.
음.
아.
근데 예, 제가 볼 때는 이제 몸이 틀어져서 신경 전달 물질이 온몸으로 돌아줘야 되는데
네. 네.
음.
네.
그게 이제 안 들어주니까 균형이 깨졌다고 보는 거죠.
음.
아.
그래서 그걸 틔워주면 그런 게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공황장애나 불면증이나
아.
예.
네.
또 고소공포증이나
예.
네.
다 아직 다 연결이 돼요?
다 같이 연결되죠. 그래서
어.
아, 연결이.
그 어, 불면증도 결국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위장과 머리가 연결이 안 될
아. 네. 아.
음, 음,
때
음.
음, 음.
이게 이제 불면증으로 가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저녁을 늦게 먹고 잤거나 위장이 약하거나 그러면 잠을 못 자요.
네.
어. 보통 이제 불안 심리가 오면
아.
예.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하고, 하고 싶어 하는 생각들을 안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꾸
그렇죠.
음. 혼자 있고 싶고, 예.
고립되고 숨어 들어가고 문 닫고 그리고 이제 안 나오고.
네.
예, 그러다 보면은 점점 점점 그게 이제 우울증으로 가기 시작하고,
그게 문제죠, 뭐.
음.
예.
아, 어느 누구도 이제 손을 댈 수 없는 그런 환경까지 가서 이제 문을 꽉 닫아놓고 사는 인생이
네.
그 이제 우울증도 결국은 위장병이에요.
되고 하는데,
아,
음,
예, 예.
위장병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오장과 감정이 같이 해요.
네.
음,
같아요.
아, 우리 장기들이, 네.
그래서 간이 안 좋아지면 자꾸 화를 내요.
화가 많은 사람들은
음, 짜증이 나고.
어.
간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근데 화를 내면 또 간이 안 좋아지고.
<laughs>
예.
자, 그러면 목사님,
네.
예.
어, 어쨌든 내가 초창기에는 내가 공황장애 같아 하는 걸 대부분
음.
음.
느껴요.
음.
그래서 자기가 자기 병을 알아요.
아.
나는 공황장애 같아.
네.
나는 공황장애래요. 이래. 그래서 이제 그걸 아는 사람이 스스로가 그 공황장애를 치유할 수 있는
네. 네.
예.
방법이 있어요.
있죠. 이거 이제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네. 음.
네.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모를 때는 잘 버텨가요.
음.
음.
그러다 가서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받아가지고 공황장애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입력이 돼버렸어요, 이제.
네.
주저앉아 버려.
아, 충, 충격.
그래서 아, 나는 공황장애 병이 있어.
음.
이때부터는 이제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음. 아니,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그런 공황장애의
음.
음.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제 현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또 잠시 누워보세요.
네.
그냥 공황장애나 우울증이나 똑같이 하체가 틀어져요.
네. 아, 하체.
예.
어,
그래서 뭐 볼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보면 이게 틀어져 있는데 이제 아우 자매님은 이제 이게 딱 맞네.
네. 잘 맞춰주셔가지고.
예.
<laughs>
<laughs> 네.
방송 계속 하다 보니까
예, 아주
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이, 이 사람은 방송하다가 다 치유된 사람.
아유 아주 아니 진짜 완전히 정확하게 맞네.
아, 병원을 안 갑니다. <laughs>
음,
아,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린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 이제 이게 특징이 이제 엎, 이제 엎드려 보실래요?
<laughs> 네. 엎드릴까요?
예.
네.
이 오른쪽 오른쪽 견갑골이
네. 네.
음,
이게 이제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가 틀어지면서 이제 이 저 견갑이 틀어져요.
네. 네. 네.
음.
틀어지면은 견갑 안에 여기 근육이 있어요.
오, 네, 네.
오,
제가 이쪽으로 보여줄게요.
네.
팔을 이렇게 해놓고 무릎으로 어깨를 이렇게 하면은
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견갑이 나와 이렇게. 이게
예.
우와. <laughs> 네.
나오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아파요.
아, 너무 시원해요.
예.
어, 네.
시원한 사람은 좋은 거고 이렇게 하면 공황장애 있는 사람은 칼로 오리는 것 같이 아파요.
아,
오.
근데 아픈 거 어떻게 해서 버텨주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네.
여기를 이제 버텨주는 거예요. 아프, 안 아프게.
오.
음,
근데 우리는 뭐냐면은 이, 이 견갑골 안쪽을,
약, 약부터 먹여야지.
네.
이 안쪽을 이게 풀어주면 이 중추신경의 모든 게 풀리기 때문에 에, 머리와 몸이 잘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네. 아. 어, 네.
음,
근데 이거를 안 풀어주고 약으로 이걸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몸은 가만 내버려두고 모든 신경계만 움직이는 거죠.
네.
그래서
음.
아.
여기를 이렇게 눌러줘서 양쪽을 풀어주면 어, 이 공황장애 어, 그리고 뭐 불면증 이런 것들이 여기서 거의 해소가 돼버려요.
네. 네.
그게 무슨, 무슨, 무슨 근육이라고요, 그 안에가?
이게 견갑골 안에
네.
견갑골 안에.
이게 보면 이 안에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오.
어,
이제 담이 걸리나 보면 여기가 뭐 묵직해요.
아, 네.
근데 여기를 눌러서 아프게 해주고 통증이 없어지면 등이 아예 등판이 없는 것 같아.
오.
어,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신경 전달 물질이 머리에서 이렇게 이 견갑을 타고 내려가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네.
음.
근데 여기가 막혀버리니까 여기가 막혀버리니까 모든 게 다 이제 불안전해져 버리는 거죠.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네. 어, 저
그 이제 공황장애에 걸린 사람들은 내가 스스로
예.
네.
이제 이건 내가 한번 해봐야지 하는 자기 노력으로는 쉽지 않겠어요.
음.
그죠?
아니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게
숨어있는,
네.
등 대고 눕기가 있는데 목침 운동 중에
아, 아.
아,
등 대고 누우면 여기가 많이 풀려요.
아,
아, 그거 얼른
예.
그러니까 그게
해보고 싶어요.
그러나
한
<laughs>
뭐
칠 번, 칠 번.
칠 번 경, 아, 아, 흉추.
칠 번 흉추를 대고 누우면 이게 활처럼 휘어요.
아.
음,
휘면서 등에 있는 근육들이 풀려가고 자꾸 자꾸 이게 그거는 이제 그 견갑골 교정이 거기죠.
음. 그리고 여기다도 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다 대고. 어,
음.
목침 대고 이렇게 옆으로 대고 누우면은 견갑골이 스스로가 교정이 돼요.
음,
오, 그거 꼭 해보고 싶어요.
예, 그런데 어, 보통 보면 이제 나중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부정맥은 오른쪽 우심방이 무너진 거거든요.
네.
이렇게 찌그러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목침을 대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밀어버리면 부정맥도
아.
음, 음.
증상이 바로 사라져요.
어, 우리 몸들을 조금만 움직여주는데도 증상이 회복이
그렇죠.
사실 우리가 아, 의술이 발전되면서 이전에는 찾아내지 못했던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 찾아내면서 다 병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네. 네. 아, 진단명이 되어버렸.
예.
다 병이 돼버렸고, 사실은 우리가 그걸 몰랐을 때는 병이 아닌 줄 알고 살 때는 스스로 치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gasps> 네. 네. 네.
그럼요.
치유, 스스로 치유가.
우리 몸은 세팅이 돼 있어요.
음,
세팅. 음.
어떤 병이 와도 내 스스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음,
네.
근데 문제는 뭐냐? 하체가 틀어지고 상체가 틀어져서 근육이 굳으면 신경을 눌러서 그 기능을 없애버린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몸을 바로 해가지고 신경을 틔워주면 스스로가 모든 게 다 나요. 일단 기쁘다, 엔돌핀, 뭐
음,
음.
다이돌핀, 뭐 모든 뭐 도파민부터 시작해서 우리 몸은 우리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틀어진 몸을 가지고 오로지 약, 수술이란 방법으로 날 고치려고 하니까
네.
음.
네.
그때부터 이제 갖가지 어려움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선언을 딱 받는 순간부터 나는 도장이 찍히는 거예요.
아.
아, 머리에 입력되면
음.
어, 머리에 도장이 찍혀.
그게 이제
나는 이제 뭐 공황장애, 나는 우울증, 나는 위장병, 나는 이제 환자.
음. 네.
스스로가 환자로 도장을 찍어놓고
네.
음.
이제 환자로 사는 거지.
그 틀 안에 갇혀서 마치, 아, 네.
그래서 병을 내가 이긴다, 내가 병을 넘어본다 하는 도전의식보다는 병에 갇혀서, 어, 갇혀서 사는 경우가 참 많이 있겠다는
네. 네. 그 안에 갇혀서. 네.
네, 그렇죠.
생각이 들고, 오늘은 우리 아, 시청자 여러분들과 정말 남에게 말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이대로 살기는 너무 고통스러운 공황장애를 넘는 법, 음.
아이고. 네. 음.
그리고 불면증을 넘는 법을 좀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공황장애 없는 정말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삶, 마음껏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정말 푹 잘 수 있는 그 행복의 시간들, 모든 사람들이 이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노완우 목사의 자강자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